다인 한번 가보자, 한번. 뭐 어디야, 여기? 도대체 어디야? 다인 여긴 어디야? 자, 출발할게요. 아, 자, 출발할게요. <laughs> 위험 수치 S로 올라가는 거 뭔데? A, 나 A를 본 적이 없어요. 아, 정문 저기 있네. 여기를 들어가면? 어, 벌써부터 앞에. 어, 음, 뭐 별로 없는데? 별로 없지? 아, 별, 여긴 별거 없네. 여긴 아예 없네. 여긴 아예 없다. 아, 가자. 빠져도 돼, 여기서. 아, 결혼반지 있네. 결혼반지가 왜 있지? 아무튼. <clears throat> 아, 타이타이 안전등급이에요? 어, 어, 나 방금 뭘 본 거 같은데 뭘 봤더라? 어, 나 방금 뭘 봤어? 어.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시라고요. 자, 우리, 아, 그 없나? 야, 노랫소리! 야, 잠시만, 노래, 야, 노래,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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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랫소리가 심상치 않아요. 네, 잠시만, 노랫소리가 심상치 않아요. 잠시만요. 야, 잠시만. 노랫소리가 심상치 않아. 야, 그냥 가봐. 야, 잠시만. 아니. 아니, 정상 맞아요? 아, 가, 아, 됐니? 진정됐니? 진정됐어? 어, 진정됐어. 나 갈게. 안녕. 어, 병이다. 어, 안녕. 아이씨. 아, 내려가! 이 그냥. 어. 아, 지뢰가 저 있어서 다행이다. 지뢰가 저 있어서 다행이야.
넌 못 지나간다.
야, 비켜! 잠시만. 야, 잠시만. 야, 저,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아니, 잠시만. 야, 잠시만. 잠시만. 야, 어떻게 나가! 야, 야, 어떻게 나가! 참, 나갈 곳이 없어! 아, 잠시만. 어? 어, 잠시만요! 으아! 아! 지지 칠게. 아니, 못 들었어! 안 돼! 내가 힘들게 모은, <laughs> 내가 힘들게 모은 건데. 아, 안 돼. <laughs>